안녕하세요. 아기잠연구소 김동혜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유식 시작한 후에 우리 아이들의 변비가 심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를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모유나 분유만 먹던 아기들이 이유식을 시작하게 되면 뭐 변비가 생길 수 있는데요. 이유식을 시작하게 되면 모유나 분유 양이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변비가 생길 수 있고, 아기들의 장은 성인보다 민감해서 변 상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유식을 처음 시작할 때 우리 아기들은 쌀하고 소고기 형태로 먹기 때문에 섬유질 함량이 적어서 변비에 걸리기 쉬울 수 있거든요. 이유식을 시작하고 나서 변비에 걸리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소고기 이유식이 시작될 때 단백질 양을 하루 권장량으로 유지를 하되 야채 양을 점점 늘려가도록 해야 돼요. 초기 이유식 단계가 지났다면 섬유질 함량이 높은 야채류를 활용하는 것이 좋고, 중기 정도가 이제 시작이 되었다면 뭐 미역이나 다시마 등 해조류를 갈아서 이유식에 섞어 먹여본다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변비 개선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이유식 섭취 시에는 물을 조금씩 먹여보는 게 좋습니다. 모유나 분유만 먹을 때는 수분이 충분히 섭취가 되겠지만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수분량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이유식을 먹일 때도 중간중간 물을 한두 스푼씩 먹이는 게 좋고요. 놀이 시간을 이용해서 중간중간 물을 조금씩 먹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변비 개선에 좋은 과일을 먹여보는 게 좋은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과일을 먹이는 거는 어느 정도 이유식에 적응이 잘 돼서 잘 먹을 때 이후로 시작하는 게 좋고, 과일 종류로는 뭐 사과, 배, 자두, 뭐 복숭아 등을 먹여볼 수 있는데, 요거를 이제 먹이 스틱형으로 준다거나 덩어리채 주는 거는 아직은 위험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 과일들을 어떻게 먹이면 좋으냐? 강판에 갈아서 스푼으로 간식 시간이나 중간중간에 한 번씩 먹여주신다면 변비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. 유제품의 경우는 변비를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변비가 있다면 요거트나 치즈 이런 유제품 종류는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단맛이 강한 과일들은 이유식을 되려 안 먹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고기, 야채가 익숙해진 다음에 과일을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